보여줄까?
자, 다음 경기장으로 가보자고.
<laughs> 한 대 맞고 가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제발 맞아줘.
미안하다.
빠르게. 이 세상에
오토바이에게 꿈을.
이 색이 좋겠어. 삶에서 다른
얘는 잡았고.
분명
Good.
이 색이 좋겠어. 우리가 이긴 거지.
닉네임 왜 이렇게 매그노스스러워.
쉽지 않았는데 우리가
누구야?
이 색이 좋겠어. 토끼와 함께 빠르게 삶에서 다른 느낌. 이 색이 좋겠어.
뒤에서 한번 싹 해주고
내 놈들 맞이할 너희
뒤로 싹 긁어주고 딱! 제장.
안 돼. 그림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있었구나.
쇼이치한 애들이 띠아로 쇼이치 못 잡는다고 뭐라 한다고? 정신 나갔지 쇼이치들.
이 색이 좋겠어. 너가 날개 정직시 역시 나이 안 됐나 봐.
컷! 쇼이치들 정신 나갔지 그냥. 어?
멋지다. 미안. 길을 알려줘도 될까? 미안.
안돼 안돼 안돼, 못 들어가게 막!
우리가 이긴 거지.
<laughs> 어우 잔인해. 얼마나 후려 패는 거야 이거.
이 색이 좋겠어.
와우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왜 이렇게 된 거지?
호호호, 데미지 보소.
우리가 이긴 거지. 내 응원이 통한 걸까?
끝났잖아.
좁은 곳에 사람.
<laughs> Good. 이제 이게 아니야. 얀 좀 치네? 저 정도 얀은 약간 0.8쯔느 정도 된 것 같네요.
뭔 소리지?
얀 하려면 저 정도는 해줘야지. 인정. 좋아요.
우리가 이긴 거지.
어딜 건방지게.
응.
니킥! 밖으로 나가 킥!
근데
후후후후. 어때?
우리가 이긴 거지.
이야, 다들 어디 가버린 거야?
잠깐, 나 왜. 아, 나. 얀 저 정도는 해줘야지. 호양아, 좀만 튀지 마.
좀 시끄럽게 굴어도 되나? 차라리 죽는 게 편할 거다.
아니, 이게 안다? 깨테롱! 루악! 평타!
기다리고 있었어.
어이, 정신 나갔어? 미안.
우리가 이긴 거지.
어허, 둘이시네?
작전상 후퇴를 하자고.
짱! 좋은데?
눈 감고도 맞추지.
잡았잖아. 나이스! <laughs> 와!
걱정 마.
이겼다!
네가 활약.
자, 다음 경기 가보자고. 하하하.
괜찮아, 나 괜찮아. 아, 이거 준비하고 있었는데. 어우, 생각보다 부스가 좁았다. 아무튼 우승!
이기라고 날개를 달아주는군.
혹시 너 가위 하나 갖고 있냐? 한번 줘봐라.
우와, 멋지다.
없네.
미안.
미안하다. 생사람 잡았네.
자, 열어보실까?
그러게 왜 내 앞에 있으래.
우와, 멋지다. 미안. 하는 거야.
호호, 벽 넘는 거 보소.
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
뭐야?
자자, 다음 경기도 가자고.
오케이.
시간
저기 박아놓긴 했어.
후회 남기지 않겠어.
그지, 이거지. 야, 이거지.
엄청 아팠겠다. 어디로 갈지 정했으면 좋을 것 같아.
휴.
우리가 이긴 거지.
와우.
쉬는 동안에도 기분을 유지. 시간을
좋구요.
우리가 이긴 거지. 역시 믿고 있었어.
나 살기만 할게. 못 살았어, 미안해. 괜히 점프 타고 올까봐 좀 쫄리네. 알았다. 이거지! 이거예요, 이거예요!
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<laughs> 맛있다.
행운을 빌게. 어서 와! 라고 말해도 되겠지?
미안해 친구.
고백해, 바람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땡땡땡! 땡땡땡!
결과만.
땡땡땡! 이지. 보여줄까?
자, 다음 경기장으로 가보자고.
<laughs>
하하하.
다음 경기장으로 가자고. 이제 쉽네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오늘 멋있는 바지를 입고 올 걸 그랬어. 이게 이터. 나 이제 얀 인정받을 수 있나?